시장 가격이 변해 익숙하지 않던 수준에 이르면 과대평가 논란이 싹트거나 매력적인 투자 기회를 낳는다. 특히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자산의 가격이 내려가면 좋은 저가 매수 기회가 된다. 지난 시월에는 미국채 십 년물 금리가 이천칠 년 칠월 이후 처음으로 오 퍼센트를 찍었는데 이윽고 미국의 금리 인상이 끝났다는 공감대가 확산됐다. 사 퍼센트 금리도 오랫동안 익숙하지 않은 레벨이었기에 금리가 상승하는 과정에도 상승세가 잠시 주춤해질 때마다 미국채의 투자금이 유입됐다. 금리가 곧 정점을 찍으리라는 기대 속에 금리 상승에 따른 미국채 가격 하락세가 곧 반전되리라 기대한 미국채 투자가 주목을 받은 것이다. 특히 거래가 쉽고 투자 스펙트럼도 넓어진 이티에프를 통해 투자가 대중화되면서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도 이티에프를 통한 미국채 투자가 유행했다. 일본 중앙은행이 선진국 중 홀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며 엔화 약세를 자초하면서 엔화가 지난해 십일월에는 이천팔 년 일월 이래 처음으로 팔백오십 원대까지 내렸다. 미국채를 사려고 보니 이미 훌쩍 올라버린 달러화가 부담스러운 투자자에게 일본에 상장된 미국채 이티에프가 훌륭한 대안으로 다가온 이유다. 실제 통계로도 미국이 아닌 국가에 상장된 종목 중 지난 한 해 동안 가장 많이 투자된 것이 일본에 상장된 미국채 이티에프였고 매수 금액은 미국에 상장된 미국채 이티에프의 절반 정도에 해당했다. 그런데 현재로서는 이 투자에서 이익을 보고 있는 투자자는 드물다. 미국채 가격이 줄기차게 하락하다가 지난 십일월에야 상승으로 돌아서 연말까지 상승했지만 올해 들어서는 다시 하락세이기 때문이다. 한국 투자자가 미국에 상장한 미국채 이티에프에 투자했다면 달러 원 환율까지 성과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 일본에 상장한 미국채 이티에프에 투자했다면 엔원 환율까지 성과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므로 위 그래프에서 환율 효과를 반영한 원화 환산 가격 추이를 별도로 보였다. 미국채 금리는 올해 연초부터 상승한 뒤 일월 하순 하락으로 돌아서는 듯 했지만 이월이 되자 다시 상승하여 일월보다 고점을 높였다. 미국채 금리 상승을 초래한 것은 삼월 금리 인하 기대를 외면한 연준의 역할도 있지만 놀랍도록 뜨거웠던 미국 경제 지표의 영향이 컸다. 그런데 연휴 이후인 십삼 일 나온 미국 물가 지표 씨피아이가 또 한 번 미국채 금리 상승에 불을 붙였다. 전월 대비, 전년 대비, 푸드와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수치까지 일제히 시장 예상을 넘었다. 최근까지 인플레이션이 하락한 것은 글로벌 공급망 정상화 및 에너지 가격 안정에 따른 재화 가격이 안정되었기 때문인데 이제 이 효과가 충분히 반영된 만큼 연준이 인플레이션 목표 달성에 더 큰 자신감을 얻으려면 서비스 인플레이션에서 긍정적 데이터가 나와야 한다. 그러한 측면에서 씨피아이 데이터는 시장의 바램과 거리가 있었다. 시장 예상을 훌쩍 넘긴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데이터에 대해 일회성 요인 탓으로 그 의미를 축소하더라도 최근 확인된 뜨거운 미국 경제 지표는 연준이 금리 인하에 인내심을 보이는 것에 정당성을 부여한다. 더욱이 막대한 미국의 재정 적자도 높은 미국채 금리를 정당화한다. 인플레이션도 코로나십구 이전의 낮은 수준으로 돌아가기 쉽지 않을 것이다. 이는 미국채 금리가 과거보다 높게 유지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그래프는 주요 선진국의 이천이십사 년 성장률에 대한 시장 전망 컨센서스 변화를 보인 것이다. 미국의 올 한해 성장률 전망은 지난 몇 달간 지속적으로 상향 조정되고 있는 반면 유럽은 하향 조정됐는데 이렇게 미국 경제의 모멘텀이 유럽 등 타국 경제를 앞지르면 달러화는 상승 압력을 받는다. 실제로도 달러화가 올해 들어 유로화에 대해 상승했다. 하지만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시장 예상을 넘었을 뿐 인플레이션 둔화 추세가 뒤집힌 것은 아니다. 연준이 일월 지표 하나로 성급히 판단을 바꾸지도 않을 것이다. 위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미국 금리 인하 기대를 과도하게 반영했던 시장과 연준의 시각 차이는 올해 들어 시장이 금리 인하 기대치를 축소 조정하면서 상당 부분 좁혀졌다. 한편 환율이 높은 레벨에서 박스권 횡보를 이어간 뒤에는 다른 변수가 없을 경우 그 다음 국면은 하락이 되는 경우가 많다. 높은 레벨에 도달하기까지 시장 포지션이 쌓인 만큼 그 해소 과정에 자연스럽게 연출되는 움직임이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도 달러 원 환율은 아래쪽을 타진할 수 있다. 에이치비엠을 업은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견조한 수요가 원화 강세 요인이다. 다만 전제가 있다. 복병으로 도사리고 있는 국내외 신용 위험, 홍해 등 중동 지역에서 정세가 악화되지 않는다는 것이 그 전제다.